안녕하세요. 제주의 hot place를 전해드리는 어여가 강서아입니다. 오늘도 역시 제주에서 꼭 가봐야 될 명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주 사삼 칠십 주년을 맞아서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전시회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트라우마는 어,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뜻하지 않습니까? 포스트 트라우마는 그 상처의 후속 효과입니다. 지속되는 후속 효과. 그런데 또 하나의 뜻이 있죠. 벗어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포스트에는. 그래서 그 상처를 넘어서자, 극복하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제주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그런 상처들을 함께 보듬고 품어내는 평화 상생의 메시지가 이 전시에 담겨 있는 뜻입니다.
네, 지금 제 뒤에는 규모가 아주 큰 작품이 있는데요.
네.
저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저 작품은 강요배 선생님의 불인이라는 작품인데요.
음,
그 강요배 선생님은 지금까지 사삼 시리즈로 작업을 쭉 해오셨는데 그 중에 마지막 작품이라고 하십니다.
네. 음.
그 사삼 사건이 일어났던 그 조천, 예, 북촌을 그린 작품입니다.
아, 네.
그 당, 사삼 사건이 일어났을 때 거기에 한 사백 명 정도가 사살이 되었다고 하죠. 근데 보통은, 어, 작품을 직접적으로 우리의 고통, 제주 도민들이 겪었던 그 아픔을 표현한 작품이 있는가 하면 저렇게 풍경 속에 그 고통을 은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어, 제주의 상징과 같은 팽나무가 전체 화면 왼쪽 편에서 크게 전체를 가르고 있고요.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불에 탄 마을의 흔적들 이런 것들을 풍경을 통해서 표현을 해서 저희들이 그 심상으로 그걸 느낄 수 있게 표현한 아주 대형 작품입니다.
지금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어, 난징 대학살 기념관 앞에 있는 조각 작품인데요. 작품 제목이 가파인망입니다. 가파인망은 가정은 파괴되었고 사람은 죽었다라는 뜻인데요.
네. 아,
어머니가 죽은 아이를 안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높이는 십일 점 오 미터인데요. 실제 저희들이 가져와서 전시를 했으면 좋겠으나, 어, 가져오지 못하고 지금 사진으로 작품을 대, 대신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작품 이어서 뒤에 다른 조각들이 열 개가 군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음,
웨이샤는 그 인물 조각가이신데요.
네.
보시면은 그 사람의 특징을 얼굴 중심에다가 표현해서 어, 가지고 있는 그 고통을, 어, 집중적으로 얼굴 표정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파인망을 지나서 쭉 걸어가시면서 이 작품들을 보실 수 있게, 예, 되어 있는, 어, 군상 작품들입니다.
어. 네, 지금 제 뒤에 있는 작품은 제가 그 색맹 검사할 때 봤던 그런 그림들이에요. 근데 숫자가 이이팔이라 적혀 있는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
그 대만 예술대학 교수이신 레이딘덴이라는 분이 만드신, 어, 작품인데요.
어, 숫자를 이이팔로 새겨서 생명검사표를 나타내는데, 당신은 이이팔을 알고 있느냐, 당신은 이이팔을 구별할 수 있느냐, 이이팔의 역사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되물어보는 그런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것을 생명검사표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만 이이팔은 천구백사십칠 년도 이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저희 제주가 삼월절, 삼월 일일 날 그때 어떤 발단이 되었던데, 그 며칠 앞선 이월 이십팔일 날 어, 대만에서 일어났던 발단이 되었던 사건입니다. 어, 대만도 역시 그 많은 무고하신 분들이 그 어떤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학살을 당하셨는데요. 그 역사가 오랫동안 묻혀 있었습니다. 그 대만에서도 역시, 어, 이팔을 언급을 못하도록, 어, 중국 본토에서 그것을 단속했는데, 중국 본토와 그 다음에 대만에서 살고 계신 분 간의 어떤 그런 정치적인 갈등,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무고하신 분들이 희생당한 사건이었습니다.
음. 이 작품도 뭔가 좀 섬뜩한 느낌이 들어요.
네, 이 작품은 그 김성 교수님의 판화 작품인데요. 작품 제목은 중화계시록이라는 작품입니다.
음,
어, 이 작품은 조금 시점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보시면은 큰 구덩이를 파져 있고 어둡게 지금 처리가 되어 있고, 그 위에 군인들이 이렇게 밑을 쳐다보고 있는 장면의 판화 작품입니다.
음, 네, 아래. 아,
보시면은 밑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파묻혀 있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 어, 하얼빈 칠삼일 부대에서 생체 실험이 마쳐지고 그 숨이 남아있는 사람, 마지막 순간에 위를 바라보는 장면으로 표현된 판화 작품입니다.
네. 아,
이 뒤에 일본군의, 어, 검이랑 뒤에 개의 줄, 이게 시선이 저 개한테 맞춰져 있는데요.
음,
사나운 개로 그 초점을 맞춰서 잔인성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작품은 킨조 미노루라는 오키나와에서 활동하시는 일본 작가분이신데요. 그분의 한의 비라는 제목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나라 경북 영양군의 호국공원에 지금 현재 있는 작품입니다.
음,
그 작품은 저희들이, 어, 복제를 해온 작품인데요.
아, 네. 음,
실제 작품을 가지고 올 수 없어서, 이 작품은 그 일화가 있는데, 킨조 미노루 선생님께서 오키나와 사람들이 그 기금을 내서 그 만든 기금으로 영양군에 기증을 하신 작품이에요.
아,
일본, 일본 사람이, 예, 우리나라의 이 차 세계대전 일제강점기 시대 때 징용으로 끌려가서 오키나와나 다른 일본군, 일본을 위해서 싸운 한국 사람들의 넋을 기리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아,
아주 의미 있는 작품이죠.
Now hate speech happening in Okinawa, you understand, huh? Hate speech. And right wings, Japanese right wings, and uh, hate speech to the Korean residents. Maybe as you know, newspapers, medias, maybe you know. So uh, I used to be a guitar teachers. I taught them. So and thirty-five for a long time, almost thirty-five years I lived in the Kansai prefectures. So and my job was the teachers for the students who are the, from the Korea. That's why some kind of my, uh, my reasons, I have my reasons, my reasons how to the make this kind of work. You understand that? Okay.
사삼은 대한민국의 역사다라고 하는 말을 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어, 어, 대한민국의 역사일 뿐더러 세계사적인 맥락에서도 어, 제주 사삼은 평화상생 가치로 깊게 성찰할 의미가 있다는 것을 어, 제주도민과 온국민 그리고 세계 시민들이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주의 아픈 역사이지만 이 인권 회복과 평화의 그런 새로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이곳에서 제주의 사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